<clears throat> 자, 이번에 묵을 숙소고요. 주방, 냉장고 있고, 에어컨. 많이 오래돼 보이긴 하는데 나오고 있고, 테라스도 있고, 나무 view, 침실 이렇게 있고, 화장실까지. 음. <clears throat> 여기가 사 박 오 일에 칠천 데나르? 마케도니아 돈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십육, 십육만 원? 사 박 오 일에 십육만 원짜리. 퀄리티 아주 좋죠. 이제 열쇠 돌리기 마스터. Thank you.
일일권이
백이십 데나르 여기 돈으로.
백이십 디나르.
일 무제한권?
열두 시까지.
이건 그냥 고기 스테이크인 것 같아요. Beef steak라고 돼 있었는데 이거는 메뉴 모르고 <laughs> 사진 보고 시켰어요. 이렇게 해서 가격이 만 오천 원 정도? 다 먹어보자. 어디 갔어? 다 어디 갔냐? 배부르게 잘 먹고 갑니다. 여기 맛집인가봐. 현지인들이 엄청 많이 먹어. 식었을 때 조금 짰는데 맛있게 먹고 갑니다.
잘 먹고 가요. 마케도니아 개선문이고 외관을 보면 깨끗하죠?
관리 잘 해놨다.
얼마 <laughs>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그런 문이더라고. 십이 년도? 이천십이 년도에 완공됐대요. 음, 스코페 제일 큰 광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응.
알렉산더 대왕 동상이라고 돼 있네요. 예. 크기가 엄청 커. 음, 수영장 냄새.
<laughs> 그치?
어.
여기가 동서양의 나라라고 하는 만큼 진짜 동상이 많은 것 같아.
음, 저 앞에도 다 동상들. 여기는 스톤 브릿지. 어, 마케도니아 광장에서 절로 넘어가면 올드 바자르, 뭐 발칸에서 좀 큰 시장에 속한다고 했는데 그, 그쪽으로 이제 이어주는 다리, 다리가 되고, 여기도 이렇게 동상들 있고, 여기 다이빙 하려고 하는 동상, 다이빙.
여기 옆에는 마케도니아 고고학 박물관.
아, 요 앞에 보이는 게 마케도니아의 고고학 박물관.
응, 응, 응.
이 옆에도 이렇게 다리 있고,
그러게.
물이 깨끗하진 않아요. <laughs> 어, 깨끗하진 않아.
흙탕물이네, 흙탕물.
이거 엄마 동상이네.
응.
저기가 필립 이 세 광장.
응. 알렉산더 대화동, 대왕 동상.
카메라 되게 좋아한다.
응.
어? 여기 사람. 아까 어떤 학생들, 학생들 맞나?
응.
와가지고 우리한테 유튜브 하냐고 구독자 늘렸습니다. <laughs>
저기 그 물어본 친구들 뒷모습은 나오겠다.
저기?
아, 찍어줘?
저기 아니야? 어.
안녕.
여기 무료 입장인가 보다. 여기는 자기네 나라 국기를 진짜 많이 걸어놨네. 어딜 가나.
맞아. 가는 곳마다 다 걸려있어. 정류장, 박물관, 곳곳에 다 있어.
어우.
저기 뭐 하세요?
응? 케이블카 하나 보고 있나? 안 하는 것 같은데? 저 위에. 음. 여기는 우리나라
Wszystko.
응.
응. 샀지. 이거 샀지. 어, 이것도 있다. 여기도 있다.
목마르다 마셔. 시원해?
오,
되게 예쁘게 잘 해놨다.
그러게. 화사하네. 안녕. 야와. 응.
여기는 시내 버스가 다 모이는 터미널입니다. 여기 이십오 번이라고 적혀있는 여기서 이십오 번 버스를 타고 케이블카 정류장 있는 데까지 가려고 해요.
버스 왔는데 기사 아저씨가 끝났다고 하네. 지금 몇 시지?
다섯 시 사십사 분.
시간표상으로는 여섯 시 이십 분인가 막차지? 근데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인데 끝났다고 하네. 운행 중단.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나이스. 근데 끝난 게 아니었고 옆에 버스로 옮겨서 이십오 번 버스가 버스 자체가 바뀌었어. 스코페 버스. 내 전세 냈다 오늘. 아무도 없다? 안 보여. 이따 올라와서 찍어야.
여기가 또 내려와서 타야 될 버스 정류장이고요.
이게 <clears throat> 이십오 번 버스가
버스 정류장, 어. 응.
터미널에서만 타는 게 아니고, 야, 여기 고양이도 왜 이렇게 많아? 어, 터미널에서만 타는 게 아니고 마케도니아 광장 중심부 쪽, 그쪽 시내 거쳐가니까 거기서 타도 될 것 같아.
저기요. 그렇지.
Hello. Can I buy ticket? Yeah, two ticket. How much? Two. Thank you.
Thank you. 티켓은 이렇게 생겼네.
It's okay. 나? 뭐야, 바로 타는 거.
그냥 타는 건가? 그냥 타는 건가 봐. 안전 요원이, 요원이 따로 없네.
아,
<laughs> 그냥 알아서 타래. <laughs>
좀 빨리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응.
뭐 내려오는 것도 포함이겠지?
그러겠지?
어이구, 오메. 아, 근데 안정감 있다.
응.
뭔가 뭔가
응, 응. 맞아.
이게 바깥에가 잘 안 보이게 해놔서 좀 안정감이 느껴지나?
그런가?
어.
안 흔들려. 고요하달까? 거의 다 와가요.
이야, 저기 정자 하나 있네.
음. 뭔 소리예요?
야, 진짜 산 높은 산이야. 어, 저 형님도 혼자 걸어왔다고요? 밑에 걸어온 사람들 있는데?
<gasps> 진짜? 도착.
어, 온도가 달라.
오.
어, 전망대에 올라와서 이 십자가. 이게 스코페 그냥 시내에서 이 산 바라다 보면은 항상 보여, 이 십자가가. 이것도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 수 있나 본데? 지금 해나 안 해나는 모르겠는데. 아, 이거 엘리베이터는 안 하나 보네. 폐쇄. 와.
산view.
아니, 아니 근데 야, 여기 산 높다.
그린view.
진짜. 와.
여기는 완전 시골 동네네. 반대편으로 와보니까.
뭐 먹어?
와. 아니, 노을 지는 거 기대했는데 왜, 왜 이리 어두워? 어? 이게 뭐야? 저기 전망대를 새로 짓고 있나봐. 돈 좀 벌라고. 그지?
응. 아, 아직 운영을 안 하고.
어, 지금 짓고 있어. 어. 근데 케이블카 값도 싸고 해서 와볼만한데? 여기는?
그래서 테이블
절로 내려가 보자고? 가자.
여기로 내려갈 수 있어?
어. 아, 노을을 기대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먹구름이 껴버렸어. 비 올 것 같아요. 카페 뒤편에 이런 데가 있었어.
뭐야, 여기 서서 찍으라고 여기 있는 건가?
응.
이렇게 올라가라고 여기 있는 거야?
어. 야. 번개, 번개 한번 떨어지게 해봐. 지금, 지금 번개, 번개 칠 것 같아. 곧 비가 올 것 같아요. 어? 어이? 어디 갔나?
어이, 어디 갔노?
아, 저기도 정자 있었네.
저 끝에도.
어, 저기도 있고. 음. 벌써 해가 졌어.
응.
이거 막차 버스 같은데. 아까 그 아저씨는 아니지.
아닌 것 같아.
이 불 켜지면 우리는 다시 타고 가자. 숙소 쪽으로 도착했습니다. 환승도 한번 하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몇 시냐?
여덟, 네.
여덟 시 이십오 분이네. 이제 숙소 가서 밥 먹고 하루는 끝.
끝. The end. 안녕.